우리 한국은 어떤 분야이건 단시간에 집중력 있게 잘해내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급변하는 세계화의 흐름 속에서도 경쟁력을 잃지 않고 여러 분야에서 우수한 기술력으로 세계를 선도하고 있지요.
You know, Korea's kind of a big deal in the world these days.
한국의 이런 발빠른 성장은 다른 나라에서도 놀라워하는 모습들인데요.
A K-future, we might say. So I've been
우리나라의 커피 문화 또한 오랜 옛날부터 커피를 즐기던 나라 못지않게 따라잡았죠. 우리나라의 커피가 자리 잡게 된 시기는 고종황제 때부터인데요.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으로 러시아 공관에 머물 당시 초대 러시아 공사였던 웨베르의 처형인 손탁으로부터 커피를 대접받은 후 커피에 반해 애호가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사연 역시 한국인의 기질이 발휘되어 단시간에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려진 커피 문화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케이팝 스타를 좋아하던 이탈리아 여성이 한국 여행 중에 뜻하지 않게 한국의 커피 문화를 접하게 되고 한국의 커피 문화에 빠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세 카밀라입니다. 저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며 이곳의 커피 문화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자랐습니다. 저의 커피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커피의 나라 이탈리아답게 어릴 때부터 부모님은 항상 커피와 가까이 계셨고 부모님이 마시던 그 커피향과 볶은 원두의 달콤한 향은 어린아이인 저를 매료시키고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때부터 이미 저는 커피에 대한 애정이 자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이탈리아 커피 아카데미에 들어가 이탈리아 커피의 역사와 커피에 관한 지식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고 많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복잡한 이론들을 접하게 되었죠. 저는 커피 아카데미를 졸업한 후 아름다운 중세 건물들이 많기로 유명해서 관광객이 많은 이탈리아 피렌체 지역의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인들과 외국 여행객들에게 훌륭한 커피를 제공하는 특별한 기회를 누리게 되었죠. 매일 아침 저는 작은 카페 안에서 최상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많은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커피를 제공하였습니다. 힘든 오전 근무 시간이 끝나고 점심시간에는 작은 광장에 앉아 커피와 함께 지역의 미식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에게 커피는 제 인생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가 되었고 이탈리아 커피에 대한 자부심도 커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 근처 식당에서 일하던 친구와 함께 한국으로 휴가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와 저는 평소에 케이팝에 관심이 많아 서로 케이팝에 대해 정보를 교류하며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거든요. 저희들의 여행 일정은 단순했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케이팝 스타들의 인스타그램을 보며 그들이 다닌 장소들을 찾아다니는 게 주요한 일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큰 기대감에 부푼 채로 한국 서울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저희는 제 또래 한국인들 친구들이 많이 다닌다는 홍대 쪽으로 먼저 가보기로 했습니다.
큰 기대감이 없었던 탓인지 가는 길에 깨끗한 공항시설과 지하철 시설을 보고 가장 먼저 놀라게 되었죠. 그렇게 지하철을 이용해 금세 저희는 홍대에 도착했고 긴 비행시간 동안을 견디고 와서인지 커피가 몹시 생각이 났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아메리카노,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가장 많이 마신다고 하던데 이탈리아에서는 파는 곳이 흔하지 않을 뿐더러 혹시 있다 하더라도 제 스스로 찾지도 않았고 인상 깊은 아메리카노를 마셔본 기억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에서는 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것을 경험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던 저는 이번 한국 여행에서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마셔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잘 알려진 커피 맛집들을 찾아가 보기로 했죠. 우리는 지도 어플에 저장해 놓았던 곳을 찾기 시작했고 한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와 제가 가기로 한 카페에 도착해서 들어서자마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곳이 유명하다고? 너무 규모도 작고 평범해 보이며 전통이 있어 보이지도 않는데. 제 친구와 저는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일단 자리에 앉았습니다. 제 나이 또래로 보이는 직원분들이 반갑게 맞아주시더군요. 그리곤 영어로 친절하게 메뉴 안내를 해주셨는데 직원분이 보여주신 메뉴를 보고 또 한 번 놀라고 말았죠. 드립커피는 물론 에스프레소에 물을 섞은 아메리카노의 형태로 내려줄 수 있는 원두의 종류가 십여 가지나 되더군요. 이렇게나 다양한 원두를 어떻게 구비할 수 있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한국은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의 실력 있는 로스터리 카페들이 전국에 분포해 있었고 그들끼리 교류하는 문화도 활발해서 서로가 로스팅하는 원두들을 구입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군요. 뿐만 아니라 해외 로스터리와도 교류가 있어서 자신들의 카페와 컨셉이 맞는 커피를 제조하는 곳의 원두를 한국 수입업체를 통해 받아서 쓰고 있는 곳들도 많았습니다. 한국은 커피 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 오래되지 않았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커피 문화가 발전한 것을 직접 보게 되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친구는 이탈리아에서 마시던 버릇대로 에스프레소를 주문하였고 저는 마음먹었던 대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주문한 메뉴는 카페와 잘 어울리는 음료잔에 담겨 금세 나왔고 커피가 마시고 싶었던 저희는 드디어 커피를 한 모금 마시게 되었습니다. 한 모금 홀짝 마시는 순간 역시 아메리카노는 싱겁군 이라고 생각하려는 찰나 첫맛에 이어 따라오는 다양한 풍미들이 온 입안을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과하지도 적지도 않은 마치 차를 마시는 듯한 적당한 산미와 자두, 캔디를 머금은 듯한 단맛과 향에 저는 깜짝 놀라게 되었지요. 세상에 너무 맛있잖아 라고 외치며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옆에 친구를 보았는데 그 친구 역시 굉장히 놀란 표정으로 이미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이렇게 다채로운 풍미의 에스프레소는 처음이라며 이탈리아에서 제가 뽑아주던 다크한 느낌의 에스프레소도 맛있었지만 이건 정말 또 다른 커피의 세상인 것 같아 라고 얘기했죠. 그렇게 친구와 저의 한국 첫 커피 경험은 놀라웠는데 더 놀라운 일은 다음날 아침에 두 번이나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 잠에서 깨자마자 커피 생각이 났고 마침 숙소에 비치되어 있던 커피로 보이는 포장지를 뜯어보니 달달한 커피향이 났고 설탕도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친구와 저는 이른 아침부터 밖으로 나가기가 귀찮다는 생각이 들어 별 생각 없이 포트에 물을 데워 녹인 후 한 모금 마셨는데 저희는 그 적당한 달달함과 진한 커피향까지 곁들여진 인스턴트 커피 맛이 딱 입맛에 맞았습니다. 인스턴트 커피가 이렇게 맛있을 일인가, 에스프레소에 설탕을 타먹는 느낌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군 이라고 생각하며 나머지 한 잔을 더 타서 마시게 되었죠. 그렇게 저희는 눈 뜨자마자 계획에 없던 인스턴트 커피 두 잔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후 일정을 시작하기 전 들른 카페에서의 커피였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우유를 섞은 커피를 아침에만 마시는 습관이 있고 오후부터는 에스프레소를 짧은 시간에 마시고 가버리는 문화에 익숙하죠. 이탈리아 사람인지 아닌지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오후 시간에 카페라떼나 카푸치노처럼 우유를 섞은 커피를 마시면 저 사람은 외국 사람이군 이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저희는 숙소에서 제공하는 조식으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해결한 후 또 다른 카페를 찾아 나섰습니다. 이곳은 이탈리아에서 커피를 마시던 습관대로 아침에 카페라떼를 마시기 위해서 미리 검색해둔 곳이었습니다. 역시나 어제 커피를 마셨던 카페와 같이 조그마한 카페였고 인테리어 또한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의 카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방문했던 카페와 마찬가지로 여러가지 원두가 준비되어 있더군요. 그래도 아침은 우유 들어간 커피를 마셔야지 하며 저희는 계획했던 대로 카페라떼를 두 잔 주문했고 금세 주문한 음료가 나왔는데 음료가 나오자마자 라떼 위에 그려진 라떼 아트를 보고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죠. 제 친구의 잔에는 튤립, 그리고 제 잔에는 백조가 그려져 있었는데 그 그림이 너무 섬세해서 마치 붓으로 그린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니, 한국의 카페들은 적당히 하는 법이 없는 건가? 홍대라는 대학가의 좁은 골목의 조그마한 카페 중 하나일 뿐인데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라떼 아트를 하는 사람들을 흔하게 만날 수 있는 거지 하고 친구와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게다가 카페라떼의 우유 거품은 웬만한 실력자가 아니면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제가 먹어봤던 어떤 우유 거품보다 부드럽고 쫀득한 느낌이었죠. 그렇게 제 친구와 저는 한국 카페들의 커피 맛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이후 저희는 여행 전 계획했던 케이팝 스타들의 방문지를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는 일정도 소화했지만 한국의 다양한 카페들을 체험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운이 좋았던 건지 저희가 다닌 카페들은 모두 만족스러웠고 일하는 직원분들의 서비스와 응대까지 모두 만족스러웠던 카페 투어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 에스엔에스 검색을 통해 찾아보았을 때 한국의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유명한 카페를 돌아다니며 에스엔에스에 많은 사진들을 올리는구나라고 생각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멋진 카페들이 넘쳐나는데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이탈리아에 돌아와 다시 묵묵히 제 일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최고의 에스프레소 한 잔을 손님들께 드리기 위해 심혈을 기울여 한 잔 한 잔을 내리고 있죠. 하지만 그때 한국 여행에서 커피를 마시고 놀라던 기억은 아직도 잊지 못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함께 여행했던 제 친구와 저는 아직도 만나면 케이팝 스타들 얘기 대신 그때 카페에서 있었던 커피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정도로 인상 깊었죠. 한국의 커피 문화는 다양성과 창의성으로 가득 차 있었고 저는 그곳의 바리스타들이 얼마나 열정적이고 예술적인지를 눈으로 확인했죠. 더 많은 카페들을 다녀보지 못하고 돌아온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그래도 그런 경험을 통해 저는 제가 태어나고 자라온 마을에 이탈리아와 한국의 커피 문화를 조화롭게 섞어서 새로운 분위기의 카페를 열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때까지 제 커피 여정을 응원해주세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커피 문화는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누구나 심심찮게 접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한국의 커피 문화가 이 정도로 많이 발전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카밀라 씨의 사연을 듣고 나니 역시나 한국은 무언가 시작하면 대충 하는 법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오늘은 집 근처에 커피 맛집으로 산책을 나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